네, 안녕하세요. 이투스 교육평가연구소장 김병진입니다. 수능에서 되게 중요한 게 기출문제거든요. 애들한테 제가 가가지고 그래서 수능 기출문제를 풀어보라고 하면 전년도 거부터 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전년도 수능 기출문제를 본다는 얘기는 2025학년도 기출문제를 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애들이 대부분 2024학년도 기출문제를 봐요. 왜냐하면 자기는 2025년에 고3이니까 그러면 전년도 기출은 2024학년도 기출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게 이제 학년도라는 개념 자체가 전혀 없기 때문에 생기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 28학년도가 되게 뭐 굉장히 큰 거가 변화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지만 제 기준에서 굉장히 큰 변화는 아직 발견된 건 없어요. 28만 가지고 생각하면 제가 제일 많이 듣는 얘기는 이거예요. 색깔이 두 개예요. 연한 거는 아무도 모른다고요. 진한 것만 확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내신 5등급제하고 수능 공통과목 실시, 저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이 세 가지인데 이 개정교육과정하고 수능 과목 개편하고 고교학점제, 저렇게 세 가지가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 고르라 그러면 저는 이 개정교육과정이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개정교육과정을 잠깐 보면 원래 개정교육과정은 3년 뒤 고1부터 적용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개정되는 해에 중1이었던 애가 고1이 될 때 고등학교에 적용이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1호 개정교육과정은 그러니까 보통 교과가 있고 전문 교과가 있는데 저한테 중요한 거는 평가 방식이 중요해요. 그러면 이 공통 과목이 상대평가 9등급이고 성취도가 5라고 적혀 있는 건 5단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일반 선택 과목과 진로 선택 과목이 있는데 문제는 진로 선택 과목은 상대평가 9등급이 나오지 않는 체계입니다. 지금 현재. 그리고 성취도도 5개가 나오는 게 아니라 3개만 나오는 거예요. 그게 요렇게 바뀌는 거예요. 그래서 핵심적인 거는 선택 과목 분류가 하나가 더 생겼어요. 전문교과도 전공 실무라는 게 들어갔어요. 저기 1, 2라는 저 개념에서 완전히 바뀐 겁니다. 교과가 이런 식으로 분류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또 하나는 과학, 체육, 예술, 외국어, 국제계열의 일부 과목이 진로나 융합 선택으로 넘어오는 겁니다. 제가 왜 2구 개정이 나오면 또 바뀔 거라고 얘기를 했냐면 이 개정에 가면 화법과 작문과 언어와 매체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수능이 바뀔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는 거죠. 딱 보면 선택 과목이 굉장히 다양화됐잖아요. 그러니까 다양화된 거를 실현하려면 전부 다 절대평가가 돼야 되는데 상대평가 등급이 안 나와야 되는데 얘네가 다 상대평가 등급이 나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성취평가제가 무산되면서 저게 다 의미가 없어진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이수 권장 과목이라는 걸 줍니다. 근데 지금 나오는 이수 권장 과목은 1호 개정이잖아요. 중요한 건 2 개정의 이수 권장 과목이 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1호 개정이랑 2 개정이랑 지금 다르잖아요. 완전히 다른 체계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인문계는 대체로 이수 권장 과목이 없어요. 자연계만 이수 권장 과목이 좀 있는 편인데 지금 현재 사회탐구 일반 선택 과목은 9과목인데 네 과목으로 바꾼 거예요. 여기에 지금 9과목이 있는데요. 융합선택 9과목이 있는데 요 9과목만 등급이 안 나옵니다. 여기까지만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5등급 체계로. 그러니까 사탐, 과탐의 융합선택 과목은 안 나옵니다. 지금 현재 이제 9등급 체계가 이거거든요. 2등급은 11%까지인 건 맞아요. 2등급이 11%가 아니죠. 그러니까 2등급은 7%입니다. 2등급까지 합치면 11%가 되는 거니까. 근데 이게 이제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지금 이 10%를 여기다 그대로 갖다 놓으면 2등급 후반까지가 1등급이 나오는 거죠. 이런 식이 되면 교과 전형을 하기가 쉬워지는 겁니까? 어려워지는 겁니까? 어려워지는 거죠. 왜냐하면 동점자가 많이 생기면 어려운 거니까. 놓치시면 안 되는 건데 입시는 줄 서는 거예요. 줄을 잘 쓴다는 거는 동점자가 별로 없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수능이 쉽다와 어렵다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된다. 그러면 어렵다를 선택해야 됩니다. 그래야 애들이 줄을 잘 쓰니까요. 그리고 어려운 게 우리 애한테도 좋아요. 하나를 틀려도 별로 티가 안 나거든요. 이게 대학들이 입시를 치르기가 되게 어려워지지 않습니까? 그럼 교과 전형을 하는 게 어려울 것 같아서 아, 우리 어떡하지? 교과 전형을 줄일까? 만약에 저한테 의견을 물어보면 교과 전형을 더 늘리라고 할 거고요. 그리고 1등급 안에서 원점수 95점 이상인 아이와 95점 미친 아이를 점수를 다르게 주라고 할 거예요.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대학 입시의 주체는 대학이에요. 우리의 좋은 애인데 의미 없어요. 그 대학이 좋아하는 애여야 되는 거예요. 아, 이 대학은 이런 애를 좋아하는구나를 인식하게 되지, 너네 왜 이렇게 뽑아? 이렇게 하시지 않는다. 자, 보세요. 이렇게 시험을 봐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얘가 일반 선택 과목 공통 과목이고 일반 선택 과목 공통 과목을 시험을 본다는 게 되게 좀 놀랍죠. 내년에 여기 실험평가가 원래 올해 나올 거였는데 내년에 나오는 걸로 변경됐어요. 올해 이제 문제가 좀 나오긴 했는데 일부 문제만 나왔죠. 내년에 이제 모든 거에 예시 문항이 다 나올 겁니다. 예전에 수능 AB 형태가 있었는데요. 수능 AB 형태가 1년만 하고 사라졌거든요. 수능 등급제도 1년만 하고 사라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28에 이렇게 한 게 29에 그냥 갈 수도 있고 30에서는 변화가 될 수도 있어요. 고등학생에 대해서 제일 중요한 게 저 세 가지 중에 상대평가 체계예요. 근원적이지만 진짜 중요한 부분이 점수에서 위치로 인식을 바꾸는 거예요. 절대평가는 점수가 중요한 건데요. 상대평가는 위치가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 누구보다 위에 누구보다 아래에 있느냐 위치가 중요한 거죠. 우리 애가 100점 만점에 80점을 늘 받아왔어요. 이번 시험에 75점을 받았어요. 그러면 점수로 보면 잘못한 거죠. 근데 80점을 늘 받을 때 1등급 컷이 84점이었고 75점을 받아온 이번 시험에 1등급 컷이 74점이면 우리 애는 시험을 잘 본 거잖아요. 그래서 위치라는 개념으로 변화되는 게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내년에 고등학생이 딱 되면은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는 게 위치가 어디 있을 거냐는 걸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전환되는 게 필요해요. 몇 개 틀렸어가 아니라 걔는 어떻게 봤어? 이렇게. 이때 걔가 누구냐면 우리 애처럼 평소에 5개씩 틀리는 거예요. 그래야 위치를 알 수 있잖아요. 우리 애가 5개 틀리다가 3개를 틀려왔어. 근데 걔는 어떻게 봤어? 근데 걔는 5개 틀렸다 그러던데? 그럼 우리 애 잘 본 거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고3 돼서 기도 가실 때도 우리의 행복과 함께 우리의 위에 애들의 행복을 기원하셔야 돼. 최악이 걔가 잘 안 돼갖고 우리 애로 내려오는 게 최악이야. 그러니까 걔가 행복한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게 상대평가인 거거든요. 저는 하지 마셔야 되는 말 중에 하나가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해요. 할 수 있어라는 말의 전제는 지금 너는 옳지 않아거든요. 너는 못하고 있어라는 말이잖아요. 그러면 애가 할 수 있는 목표를 던져주셔야지. 그게 어른이잖아요. 지금 7개를 외우는 아이한테 8개를 해도 괜찮으니까 8개를 그러니까 그 말이 필요한 거예요. 8개를 딱 넘는 순간에 9개로 바뀌고 9개를 넘는 순간에 10개로 바뀌어서 걔는 공부를 그만두지 않아요. 절대로. 선행이라는 것 자체가 속도와 깊이가 있거든요. 이게 속도는 흔히 말하는 진도예요. 깊이는 그걸 알았냐 몰랐냐예요. 선행은 현행에서 시간을 버는 목적이에요. 근데 저학년일수록 내가 아는 거랑 모르는 거를 명확하게 잘 나누는 게 되게 중요하단 말이에요. 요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이 대학의 입시가 주체가 대학이기 때문에 대학별 전형계획안이 나오는 시기가 제일 중요하고, 그게 고등학교 2학년 4월 말까지 발표하도록 돼 있어요. 그러니까 5월에 보시면 저기서 큰 틀로 변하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4개의 학년도 25, 26, 27, 28이 있다고 치면 26은 전형 계획안까지 나와 있는 거예요. 27도 아무것도 안 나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냉정하게 말하면 이 2026까지 밖에는 뭐가 없어요, 지금. 근데 또 하나 2024학년도부터 자기소개서가 폐지가 됐고요. 수상경력도 없어지고 자율동아리도 없어지고 독서도 없어지고 다 없어진 거예요. 학교에서 나간 봉사활동만 학생부에 기록이 되는 거예요. 그 대학에 제출되는 게 되게 줄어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러니까 창의적 체험활동이나 아니면 세부능력 및 특기사항이나 행동특성 및 종합의견은 남아요. 그러면 얘네 세 개의 공통점과 얘네 세 개의 공통점이 사실상 쟤네 둘의 차이점일 수도 있죠. 그 차이점이 어디에 있냐면 교사의 직접 관찰 여부에 있어요. 창체 동아리는 냅두고 자율 동아리만 그렇게 탄압하는 이유가 뭐냐 이거예요. 자율 동아리는 방과 후기 때문에 선생님이 따로 남지 않으면 볼 수가 없어요. 창체 동아리는 교과 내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의 관찰이 훨씬 쉽죠. 독서가 없어지는 이유? 하나밖에 없어요. 애들이 독서를 하는지 안 하는지 선생님이 못 보거든요. 세특은 수업 시간에 보고 쓰는 거고, 행특은 1년 동안 담임 선생님이 보고 쓰는 거고, 창체는 정규교과 안에 편성돼 있는 거니까 다 선생님들이 보잖아요. 그러면 학교 생활의 중점이 뭘로 바뀌어야 되냐? 세특 잘 쓰는데 찾아다니는 게 아니고요.
학교 생활의 초점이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많이 해야 돼요. 저걸 쓰는 건 선생님이니까. 아이들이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많이 해야 된다는 걸 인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학부모님들께서 되게 신경 쓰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애가 고등학생이 되고 나면 애 앞에서 학교 욕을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저학년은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많이 시킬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도움이 된다 안 된다를 지금 따지시면 안 돼요. 그럼 다 도움이 되겠거니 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이것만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26 전형 계획까지만 나와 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어요. 5개 전형인데 이 실기는 대체로 활용을 안 하니까 실기를 빼고 나머지 4개 전형만 저렇게 묶어 놓은 거예요. 이게 전국대학 기준인데 교과가 엄청 많죠. 예. 수도권, 비수도권을 나눠서 보면 좀 다른 느낌이 있어요. 비수도권이 교과가 엄청 늘었잖아요. 수도권으로 오면 1등이 수능으로 바뀌어요. 그리고 2등이 교과도 아니에요. 종합이잖아요. 서울서대 주요 15개 대학으로 오면은 이렇게 바뀌어요. 수능이 더 늘죠. 그리고 논술하고 교과를 비교해보면 논술하고 교과가 아주 큰 격차를 보이지 않아요. 제가 세특을 물어보신 분이 계셔서 잠깐만 말씀드리면 여기 뭐가 다른지 보이세요? 두 번째는 얘는 요게 있어요. 근데 얘는 요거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빨간 거에 주목해서 보시면 A, B는 그냥 설명하는 수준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사례에 적용할 수 있는 게 되는 거고요. 우리가 뭘 안다는 거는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그럼 애들이 저렇게 저 과정을 거치도록 어릴 때부터 계속 하시는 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럼 뭐부터 시작하셔야 되냐면 오늘은 뭐 배웠어부터 시작하셔야 돼요. 그럼 그거를 배우는데 끝나지 않고 그걸 엄마한테 얘기하는 것 자체가 이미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설명하는 단계로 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애가 선생님한테 가가지고 선생님 더 알아보고 싶은데 무슨 책을 하면 될까요? 하면 걔는 여기까지 가는 거잖아요. 아이랑 어떤 얘기를 하면 좋을지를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조그만 순간에 애가 좋아하는 걸 읽어내실 수도 있잖아요. 그 성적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어떤 건지 그거에 대한 생각을 좀 많이 하셨으면 좋겠다. 입시제도는 복잡한 게 좋습니다. 우리 애들이 다 다르니까요. 네, 그러면 그 여러 개의 제도가 균형을 갖고 있는 게 더 좋죠. 네, 오늘 뭐 긴 시간 들으시느라 애쓰셨고 눈길에 오시느라고 많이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